뭐하러 따라왔어? 커피 얻어 마시려고 따라왔어?
이 영상은 사용했습니다. 그럼 재미있게 시청해주세요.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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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마가 낀 거야. 내 전부는 오직 너뿐인 걸 알잖아. 딱 한 번만 정상 참작해줘. 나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으니. Oh, Jesus, 날 그렇게 보지 마. 이젠 정말 마음을 고쳐먹을 테니까. 그러니 집행유예로 이번 한 번만 눈을 감아주겠니. 계획적인 내 범행들도 알리바이를 만드는 일들도 너에게만은 통하지 않아. 널 아프게 한 거짓말들 no no no. 이것은 연애 재판. 그대는 내게 얼마만큼의 죄를 내리는 걸까. 최종 변론 내 말을 흘린 뒤에 너로부터 선고를 받은 결과는 유죄야.
흑사성 보는 커서 잘 보이는. 내가
Oh, no, no, no. 최악의 판결인걸. 너와 헤어질 운명뿐이라면 차라리 너의 손으로 나를 직접 어둠 속으로 밀어 떨어뜨려줘. Oh, Jesus, 말보다 행동으로 나 이제 널 속이지 않을 거라고 계속 너만의 감옥 안에 날 평생 가둬버려도 상관은 없어. 성격이 다른 문제들로 단 한 번뿐이었던 잘못으로 넌 다시 돌아오지 않으니까. 그러니 제발 변명들은 너는 통하지 않아.
이제는 완전 범죄. 그대와 내가 서로의 슬픔을 느끼고 있어. 사랑한 사람, 사랑받았던 사람, 우린 서로를 재판하는 그런 운명이니까. 유죄 판결 그대는 내게 얼마만큼의 죄를 내리는 걸까. 종신형을 갚아나갈 각오로 내 평생은 오직 너만을 지켜줄게. 그대가 내게 가르쳐주었던 그 진실들을 거짓말로 눈물을 흘린 뒤에 은밀한 미소를 짓는 내 작은 악마여, 그대도 유죄야. 이 영상은 커버송인데요. 좋아해 싫어 모르겠어 싫어해 좋아해 이 말밖에 못해. 좋아해 좋아해 싫어 모르겠어 멈추지 않는 좋아 싫어해. Yeah. 아, 그 녀석이 나한테 고백이라니 머릿속이 빙글빙글 정리되질 않아. 좋고 싫음의 중간은 없는 거야. 재촉당하는 선택지. 아, 대답은 이미 정해져 있어. 결혼 뭐, 뭐라고? 우리 미래는 완벽해. 우리 집 근처에는 나무가 많았으면 좋겠네. 아이들은 삼남매 정도로. 아니 잠깐 기다려. 하지만 아직은 어리다고 들었지. 사귄다던가 좋아해 말하고 있잖아 바보. 자꾸 방심해버려. 빈틈이 많아졌어. 응, 아! 사랑하고 싶은걸요. 반짝반짝한 판다가 가버리면 재미없어. 사랑하고 아껴주고 물도 줬어. 처음으로 키워냈어. 아, 우연히 만난 두 사람 동시에 좋아해서 생겨난 프로마이드 싫어하는 건 이제 옛날 일인걸. 우리는 사랑하니까. 좋아해 싫어 알고 있어. 좋아해 좋아해 이 말밖에 못해. 좋아해 좋아해 싫어 끝나지 않는 랄라랄라라. 좋아 싫어해. 이 영상은 커버 송입니다. 원곡 허니웍스 귀여워지고 싶어를 커버해서 불러보았습니다. 제 노래가 아닌 커버 송입니다. 그럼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누구라도 더 귀여워지고 싶어하는 걸 관심 없는 척 해봐도 자꾸만 신경 쓰여. 두근거리는 메이크업 밤새 연습했는데 네가 날 봐주지 않으면 의미 없잖아. 예! 누구를 좋아하는지 누가 사귀는 건지 무슨 옷이 유행인지 기말고사 언젠지 하루하루 반복되는 정신없는 날들은 사춘기 소녀라면 어쩔 수 없잖아. 귀찮아하며 빈둥대고 가끔 주위에도 휘둘리고 비밀 이야기도 나누고 가끔은 다투기도 하면서 고민하는 소녀는 아 멋진 남자님을 발견하네. 인사하는 것부터 도전해볼까. 아 나를 향해 웃어줘. 네 앞에만 서면 가슴이 떨려. 아 어쩌면 좋아. 빨간 오로 칠한 입술도 준비한 화장도 소용없잖아. 아침이든 밤이든 하루 종일 아, 너만 생각해. 잠시도 멈출 수 없어. 머릿속에 온통 너로 가득해. 내일 다시 너와 내가 만난다면 귀여워질 테니까 날 바라봐줄래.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좀비고등학교 컨텐츠로 인사를 드리는데요. 지난 여름 제가 올리비아의 무... 식당에서 싸움은 금물, 식당엔 식당의 룰이 있다고. 굳이
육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
밖으로 나가고 위쪽으로. 아우, 본관에 있긴 한 거야. 자, 여기도 노트 발견. 아, 이거 불을 다 켜야 되나? 어허, 저긴 어떻게? 이것도 이렇게 밀고 먹어주고, 이것도 이렇게 밀고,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밀고. 신중해야 돼요. 저런 거는 한번 잘못 밀면은, 이거 뭐야? 이 불이 켜, 어? 불 꺼졌다. 어? 뭐지? 뭐지? 왼쪽으로 켜고 이렇게 켜고. 아, 이거 불을 다 켜야 되나? 어허, 저긴 어떻게 켜지? 왼쪽으로 키... 예, 밀고 먹어주고, 이것도 이렇게 밀고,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밀고. 신중해야 돼요. 저런 거는 한번 잘못 밀면은, 이거 뭐야? 이 불이 켜, 어? 불 꺼졌다. 어? 뭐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지? 자, 일단 초반 부분은 앞으로의 진행에 필요한 아이템들을 좀 파밍하는 그런 구간인 것 같아요. 뭐 기본적인 튜토리얼이랑 이것도 이렇게 밀고 먹어주고, 이것도 이렇게 밀고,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밀고. 신중해야 돼요. 저런 거는 한번 잘못 밀면은, 이거 뭐야? 이 불이 켜, 어? 불 꺼졌다. 어? 뭐지? 뭐지? 왼쪽으로 켜고 이렇게 켜고. 아, 이거 불을 다 켜야 되나? 어허, 저긴 어떻게 켜지? 아, 그럼 이렇게 들어. 이렇게. 오케이, 됐다. 자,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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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케이. 이렇게 들어. 이렇게. 오케이, 됐다. 자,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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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돼요. 뭐 기본적인 튜토리얼이랑 이것도 이렇게 밀고 먹어주고, 이것도 이렇게 밀고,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밀고. 신중해야 돼요. 저런 거는 한번 잘못 밀면은, 이거 뭐야? 이 불이 켜, 어? 불 꺼졌다. 어?
뭐지? 뭐지? 왼쪽으로 키고 이렇게 키고. 아, 이거 불을 다 켜야 되나? 오호. 저긴 어떻게 키지? 아, 그럼 이렇게 들어. 이렇게. 아? 있겠지. 자, 위로 올라가고요. 저긴가? 여기는 일단 안 열려요. 여기 아래쪽도 안 열. 자, 자동 저장 대... 찾았다! 이 자식. 자, 다시 한번. 이 자식들. 흥! 어, 추, 추추! 어, 저 이제 꼬물꼬물 거리는 거 추추야? 어, 아니네. 어, 안 돼. 아직 의식이. 으아! 마녀다! 무시무시하게 생긴 마녀가 나왔다! 나보고 마녀라고. 얘는 뭐만 하면 이렇게 목을 잡네? 마녀? 무시무시? 진짜 무시무시한 꼴 보고 싶어? 추추 어딨어? 털썩. 야, 이 자식들아! 추추 어딨냐고! 어, 오재경 선배, 사랑을 이뤄주는 마녀를 소환해준다면서요. 추, 추, 추추가 뭔데? 자? 빨간 리본 메고 있는 고양이 못 봤어? 아, 뭐, 몰라. 저 흰 고양이 혼자 숨어서 떨고 있었어. 아이크. 자.